간다.
잘 안 보일 거다. 여기야.
여기, 아이고. 아빠야?
재장전 중.
근데
내가
발견.
대장전 중.
감시포탑 설치.
봐줘야 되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A A A A A A A A.
어, 뭐야?
한번 가자 이거.
여기야.
응.
간다.
벌벌 떨어라. 눈먼 장님이로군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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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기생충.
와, 개잘 쏘긴 한다. 잠깐 들어가.
여기야.
오, 이렇게 뭐야?
왜 잡았노?
재장전 중.
왜 잡았누?
왜 잡았노?
눈먼 장님.
어, 살려줘요.
뭐야? 왜 잡았노?
왜 잡았누?
총 바꿔, 총 바꿔. 몰라, 왜 잡았는지 못 잡았어.
밴달, 밴달야미.
스파이크를 설치한다.
나가 뚫을게.
응. 아, 야, 뒤에 있었네. 꽃집. 아, 꽃집에 은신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로 baiting 해버렸고.
이거 기분 좋은데.
산 시작이다.
새끼, 씨발, 여기 위로 올라와가지고. 아, 피 없는 애. 아, 세이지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저게 오히려 역효과가 돼.
칼은 내 거라고.
어, 나이스.
개 잘한다. 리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체임버 개핀데, 튀어라. 아, 튀어도 되겠다. 나이스.
나 없으면 니네 어쩔 뻔했니?
그러니까 나 없으면 너 어쩔 뻔했냐?
충전이 필요해.
はい。
벌써 일어났어. 스게
적 발견.
잘 가.
음,
잘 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? 어.
여기다.
잡았다, 얘는.
대장전 중.
클래시컬 데끼 났어.
<laughs>
<laughs>
수류탄!
まあ、望む人ないけど。
여기야.
おいる。
ああ、私はいますよ。
중앙에서 적 발견.
おい。
取った取った。
おい、強い。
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えちょっとやばいじゃね？
ミッド。
ヘブンは、出る。
여기야.
그래요?
オッケー。
여기야. 부르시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절약왕.
オッケーオッケー。はい。
여기야.
ここは、私、スキルがない。
ノーエントリーや。
それか、私が行きますよ。
オッケー。
せーの。
여기야. 위에서 적 발견.
そうは、
바이. 수비 시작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はい。
もう。
Let's go, let's go!
여기야.
はい。
죽는 건 재미없어.
<laughs>
레이나 형 빠져도 돼. 레이나 형 빠져.
끝이다.
에이스 가나? 에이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처치.
에이스 화이팅. <laughs> 120, 120, 개딸피, 개딸피. 나이스.
너 언제 이렇게 세진 거야? 네, 출동. 실명 성공. 여기야. 굉장하지?
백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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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백사.